안녕하세요, 유은브루입니다. 지금 원래 장수풍이들 같으면 보통 암컷 이렇게 잘 나오고 수컷도 뿔 오른 잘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, 자, 지금 수컷이 어떻게 됐냐면 뿔이 이상해요. 뿔이 꺾였습니다. 그리고 또 달도 약간 꺾인 거 보이죠? 지금 이거는 굉장한 상태입니다. 이게 뿔이 위로 꺾이면 어느 정도 할 수는 있는데, 이게 아래로 꺾이면 이게 뿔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. 돌에 막 부딪히고 나무에 부딪히고 하면서 이게 딸려나가면 큰일 나겠다. <laughs> 어쨌든 지금 굉장히 이게 번데기로 바로 이 번데기 지금 둘 다 번데기 방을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 다시 까매지고 있거든요. 다음에 번데기 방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